지금 그립을 다시, 네, 다시 매는 거죠?
네. 네, 그립을 다시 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, 저의 이제 그립법이거든요. 이제 그립은 제가 이제, 이제 그립을 다시 맬 건데요. 일단 그립을 풀면요, 좀 이런 모양이고, 저건 이, 이게 이제 제가 먼저 감아놨었거든요. 여기 감아놨는데 보십시오. 그립을 이제 쓰고 나시면은, 쓰고 나시면은 그냥 어, 그러니까 좀 괜찮은 부위가 있어요. 괜찮은 부위가 있으니까 여기서 그립을 이제 뒤에 이렇게 좀 도톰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제 여기서 요렇게 그립을 이렇게 감아가요. 이렇게 좀 힘을 주면서 좀 짱짱하게. 하지만 이게 이제 썼던 그립이기 때문에 너무 세게 당기면 늘어나 버리니까 적절한 힘을 가하면서 이렇게 감으면서 가시는 거예요. 가셔서 이제 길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이제 이게 참 이제 고민인데, 쓰고 나면 그립이 이렇게 이제 길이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길이를 한 반 정도, 반 정도만 이렇게 이제 말아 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이제 말아 주시면 이런 느낌이 나요. 이런 느낌이 나면요, 이 상태에서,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제 새 그립으로 해서 이 상태에서 위에다가 사이즈를 맞춰서 그대로 이렇게 감아가요. 감아가는데 그립이, 그러니까 이제 긴 그립이 있고 좀 짧은 그립이 있고 이제, 이제 스타일이 좀 틀리고 두껍기도 좀 다 틀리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거를 눈으로 잘 보면서 이렇게 이제 말아서 이 끝, 끝 이렇게 처음 시작하는 부위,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? 처음 시작하는 곳이랑 그 위에 힘을 좀 줘서 누르면서 이렇게 감아가요. 그러면서 이 두툼을, 두툼함을 조금 더 그립 길이가 길기 때문에 좀 더 감아주는 거죠. 그리고 여기 놓고 새끼손가락에서 어, 이제 감각을 느끼시는 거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조금씩 밑으로 이렇게 내려옵니다. 내려올 때 이 상태에서 여기가 흘렁하면은 이제 주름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주름이 안 생기게 어느 정도의 힘을 가하면서 이 주름 생긴 것을 손가락으로 잡으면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. 이렇게 이제 힘이 좀 들어가면서 강, 강하게, 이쪽 부위는 강하게 들어가야 돼요. 조금 강하게 땡, 땡, 땡기시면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이 사이즈를 잡으면서 이렇게 해서 위에까지 점점 점차 올라가다가 여기에서 그립을 가늘게 갈 것이냐, 이 사이즈 그대로 두툼하게 갈 것이냐는 본인의 손에 맞게, 손 크기에 맞게 해서 갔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면서 갈수록 조금 더 얇게, 얇, 조금 더 얇게 가는 편이거든요. 요렇게. 그래서 이쪽이랑 이쪽이랑 조금 더 간격이 좀 틀릴 거예요. 그럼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조금씩 얇아지면서 가거든요. 이렇게요. 그럼 어느 정도 올라가면 이 정도의 사이즈가 남아요. 그래서 이것도 촘촘하게, 우리가 라켓이 올라가면 올라가면서 이렇게 얇아지거든요. 근데 이 공간이 될 수 있으면 안 뜨게 조금 힘을 전달해서 그립을 감아준다는 거죠. 힘을 좀 더 강, 강하게 당기면서, 나 쪽으로 당기면서. 그리고 마지막 됐을 때 여기서 끝부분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, 이 상태에서 여기 있는 스티커를 제거하고요. 네. 스티커를 제거하고 왼손을 잡으면서 여기에 맞춰서 그대로 잡고 끝까지 이렇게 해서 손으로 잡아서 돌려주시는 거죠. 그러면은 편하게 잡을 수 있는 그립이 완성이 됩니다. 그래서 어떠세요, 여러분? 저는 이제 이런 그립을 선호를 하고 이런 그립으로 놓는 스윙, 이렇게 스윙을 하, 하는 거죠. 그래서 이 새끼손가락으로 감각을 가져가서 항상 가볍게 흔들어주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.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이 그립을 한번 써보십시오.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스윙이 나오실 수가 있으세요. 여러분들 깨끗하게 잘 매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댓글에 여기 주소를 남겨놨으니 박단장 찾아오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